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여기는 광교노인복지관 경로식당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관장님, <laughs> 오늘 이렇게 배식 봉사하는 분들도 특별하게 오셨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어, 오늘 점심 배식 봉사에는 우리 국민의힘 어, 당협위원장이신 홍종기 당협위원장님 오셨고요. 이오수 도의원님, 그리고 홍종철 시의원님 내외분, 이렇게 네 분이서 점심 배식 봉사를 하러 오셨습니다.
네. 음.
우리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열한 시 삼십 분에서 열두 시 삼십 분까지 경로식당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 보통 백칠십여 분 어르신들이 식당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네.
맛있는 음식도 준비하지만 이렇게 배식 시간에 배식을 봉사해 주실 봉사의 손길이 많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렇게 홍종기 당협위원장님, 이오수 도의원님, 홍종철 시의원님 내외분 오셔서 큰 힘을 덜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기 잘생긴 분은 누구신가요? <laughs> 네. 어머, 여자분인 줄 알았어요.
어, 안녕하세요.
너무 이뻐서.
반갑습니다.
<laughs>
도의원입니다.
어, 콩이 좋죠, 예.
<laughs> 맛있게 보이죠? 오늘 메뉴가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아주.
옆에 계신 분은 누구신가? <laughs> 아, 의원님.
네, 홍종철 시의원입니다.
네. 사모님이셔요?
아, 네.
네.
예, 거기.
여기다 썼어요. 여기.
네, 맛있게 드세요.
그렇지. 도마도가 좋대요. 오징어. 아, 이건 콩. 콩이구나. 우리 저기 병뚜껑 많이 가져오신 분이잖아.
예. 예, 오늘도 갖다 줬어요.
그쵸? 어머, 그래요?
오늘 두 군데 갖다 줬어요.
아, 아, 네. 식당이 어르신들 꽉 찼으니까. 맛있게 드세요. <laughs> 여기는 경기도청, 교육청, 경기도의회. 여기가 수원소방서 일일구 안전센터입니다.
오늘 한참 이 여름에 더운 날에 그 노인복지관에서 우리 어르신들이 어떻게 지내시는지 저희 어, 국민의힘 그리고 또 저 입장에서도 궁금하기도 했고, 또 항상 그 옆에만 가던 게 좀 평소에 항상 마음에 걸렸었는데 이번에는 우리 노인복지관에도 와서, 그리고 또 마침 저희 관장님도 제가 여러 번 인사드렸었는데 실제 와보질 못해서 이번에 와서 배식 봉사를 해보게 됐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요즘에 또 휴가철이잖아요. 휴가철이다 보니까 또 어르신들이 무더운 여름을 어떻게 또 나시는가 그 부분에서 저희도 궁금했고, 또 저희들이 정치인이지만은 지역에 지역의 어르신들이 또 광교 노인복지관에서 또 여름을 또 잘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또 잘 뭐 운동이라든지 음식을 또 어떻게 잘 드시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또 어느 날을 정해서가 아닌 어, 그 저희들이 뭐 수시로 와가지고 또 주민들, 어르신들하고 소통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겠다. 그런 시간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배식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또 어르신들을 직접 이렇게 뵙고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특히 음식이 너무 맛있게, 에, 맛있는 거를 먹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여튼 감사님한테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네.
좀 뭐 광교노인복지관에 오셔가지고 어, 배식 봉사하게 된 소감 있으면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예, 선거철에만 오지 않고요. 항상 꾸준히 봉사활동을 해왔거든요. 특히나 어, 주간보호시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자주 가고, 또 복지관 같은 경우에도 주기적으로 가끔씩 들리는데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여름인데 어르신들 어떻게 나시는지도 궁금해, 궁금하기도 하고, 어, 요 계절에 오히려 더 봉사자도 없으실 것 같아서 또 주방에 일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가지고 휴가철에 맞춰서 개입을 한번 오게 됐습니다. 예, 참.
신부님하고 같이 봉사하시던데 가셨나요?
아, 지금 잠깐 그 저희 와이프도 주간복지시설에 주기적으로 한 달에 두 번 정도 배식 봉사를 하고 있고요. 예, 주간보호시설을 하고 있고, 어, 저희도 같이 봉사하면서 같이 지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어, 홍종기 위원장님 모시고 이오수 도의원, 홍종철 의원은 항상 주민 곁에서 열심히 봉사하면서 낮은 자세로 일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관장님도 한 말씀 해주시.
아, 예, 예.
<laughs>
사실은 지금 휴가철이어서 저희 직원들도 어, 순서를 정해서 이렇게 업무에 지장이 없는 선에서 휴가를 진행을 하고 있고, 역시 휴가철이다 보니까 어, 기존에 봉사하시던 분들도 에, 줄어서 배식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당협위원장님, 또 도의원님, 시의원님 오셔서 봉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은 평상시에는 참 어려운 분들이신데 오늘 앞치마 두르시고 어, 모자 쓰시고 장갑 착용하시고 어르신들 인사하면서 배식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이렇게 어르신들 지역 주민과 가까이 하시면서 또 귀담아 애로사항이나 민원사항을 들으셔서 해결도 하시고 그걸 또 정치에 잘 반영을 하시면 더불어서 정치도 발전하고 우리 광교 지역 주민들의 삶, 우리 어르신들의 삶도 더 좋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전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세 분이 이렇게 같이 오셔서 감사하고 저희 광교노인복지관으로서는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